안녕하세요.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에요. 새해가 밝았습니다. 캐캐캐. 해돋이 나왔는데 많이 늦었네요. 오늘은 새해가 밝으면 먹어야 되는 음식을 먹을 건데요. 바로 떡국입니다. 가성비의 끝판왕 부천 자유시장으로 나왔어요. 여기에 예전부터 가보고 싶었던 밥집이 있거든요. 메뉴도 다양하고 모든 게 충격적인 가격들입니다. 진짜 부천 자유시장은 올 때마다 사람들이 엄청난 것 같아요. 중국시장 온 듯한 느낌도 있고 일반적인 시장에서 못 보는 특색 있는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가려는 식당은 잠깐만 한눈 팔면 지나가 버리는 꽁꽁 숨겨져 있는 식당이라서 아까 시장 입구에서 오른편이니 계속 확인하시고 찾아오셔야 해요. 지도에도 안 나옵니다. 흑유흑유. 얼마 전에 사전 탐문했었는데 또 이렇게 물건 구경하다가 지나쳐버렸습니다. 그래도 찾는 재미, 시장 구경의 재미를 위해 좌표는 안 찍어드릴 거예요. 바로 여기입니다. 홍두깨 엄마 손 칼국수라는 곳인데요. 영화에나 나올 것 같은 이 골목길 나오면 멈추세요. 낭만 있는 골목길이죠? 밤에는 무서울 것 같은데요. 화장실 문 같은 이곳이 입구입니다. 이런 낭만 있는 곳에 어떤 가성비 식당이 있을까요? 헐랭 손님 진짜 많죠? 다른 차원의 문을 열고 들어온 듯합니다. 밖은 분명히 조용했는데 안쪽은 시끌벅적하네요. 이런 곳이 진짜 숨겨진 노포죠. 다행히 자리가 하나 있군요. 냉큼 차지하겠습니다. 연배가 좀 되시는 단골분들이 한잔하거나 식사하러 오시는 사랑방 같은 느낌입니다. 따라 할래야 따라 할 수 없는 세월의 인테리어. 여긴 좌식 테이블이에요. 어디든 드시고 싶은 곳에 앉아서 잡수시면 됩니다. 메뉴판 한번 볼까요? 아까 통과한 식당 문이 거의 십 년을 거슬러 올라가는 차원의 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다 먹어보고 싶은 가격대들이긴 한데 오늘은 새해니까 떡국을 먹어야겠죠? 그러려고 탐문도 했고요. 캐캐캐. 떡국, 만두국, 떡만두국 모두 사천 원인데 다 들어간 떡만두국으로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다른 건 산 거 알겠는데 떡국은 사 먹어본 적이 없어서 사천 원이면 저렴한 거겠죠?
원산지 확인하세요. 메뉴가 많아서 원산지도 어마어마합니다. 작은 주방에 여사장님 혼자 계셨는데 이 많은 메뉴가 가능하다니 놀랍네요. 굉장히 친절하시고요. 워낙 바쁘셔서 주방 쪽으로 가서 살포시 주문하시면 가져다 주세요. 카드도 가능하다고 하시지만 이런 낭만 터지는 곳은 현금 박치기나 계좌이체가 진리고 근본이죠. 사천 원 떡만두국 나왔습니다. 진짜 많이 주시네요. 진짜 남는 거 있으신가? 다른 메뉴도 하나 더 먹으려고 했는데 힘들겠는데요? 내용물 점검 있겠습니다. 만두는 고향 만두 같은 느낌이고요. 솔찬이 들어가 있고 떡은 진짜 많습니다. 계란도 하나 풀어주셨고 김가루에 파에 국물도 진해 보이죠? 떡만두국을 돈 주고 사 먹어 본 적이 없어서 가늠을 못 잡겠는데 사천 원이면 분식집 라면 한 그릇이잖아요. 어우, 국물 끝내줍니다. 진한 멸치 육수고요. 여기가 칼국수집이니 잘하는 칼국수집 진한 멸치 육수 생각하시면 됩니다. 김가루 때문에 맛이 더 풍부해졌고요. 대충 느낌이 오는데 무조건 칼국수도 맛이 들 것 같아요. 엄청 빨리 나왔는데도 쫀득하니 떡 상태 완벽하고요. 부천자유시장에서 만든 신선한 떡일 것 같습니다. 만두는 큰 기대 안 했는데 국물이 맛있어서 다 커버가 되네요. 평범한 냉동만두 맛이지만 분식집 만두라면에도 이렇게 많이는 안 넣어줍니다. 김치도 시원하고 맛있어요. 어떤 거랑 먹어도 맛이 들 상태네요. 새해라고 떡국 먹을 데 없나 기웃거리다 좋은 데를 발견했습니다. 다만 어르신 손님들이 목청이 너무 크시네요. 가성비 있게 술 잡수시고 즐기시는 건 좋은데 처음 온 사람들은 조금 충격 먹고 돌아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취하셔서 욕도 하시고 소리도 빽빽 지르시고 조금 무서웠습니다. 그 와중에 사장님은 정말 친절하시고요. 정신 없으실 텐데 손님들한테 상냥하게 잘 대해주시네요. 너무 바쁘셔서 영업시간이나 여쭤보고 싶은 게 많았는데 한마디 걸어볼 틈도 없었고요. 다음에 또 올 거니 그때 기회를 잡아보겠습니다. 청국장 동태찌개 기타 등등 먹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캐캐캐.
이렇게 한 살을 더 먹게 되네요. 흑유 흑유. 클리어. 양이 많아서 다른 메뉴는 힘들 것 같아요. 따따따따따따봉. 고생하시고 감사한 사장님을 위해 이거라도 도와드립시다. 박수. 사장님이 여러 번 감동 주시네요. 그 와중에 두 개나 타먹는 또랭이. 여기 전 메뉴 다 먹을 때까지 문지방이 닳도록 드나들 것을 약속드립니다. 위생에 신경 많이 쓰시는 분들이나 소란스러운 거 안 좋아하시면 비추천드리고요. 그 이외의 분들은 오시면 또랭이처럼 감동과 충격 먹으실 듯해요. 무브랜드 커피 살짝 맛이 떨어지는군요. 캐캐캐. 사장님 아주 잘 먹고 갑니다. 혼자서 저렇게 힘들게 일하시면 몸상할까 걱정되네요. 흑유흑유. 골목길은 무서웠지만 진짜 따뜻한 식당을 찾아냈습니다. 그럼 또랭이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매일 찾아뵙겠습니다. 또 봐, 또 봐. 여긴 뭔데 이리 사람이 많노?